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지금 현재 저희 삼성 가족 여러분 거의 마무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자산시장의 변화에 대해서 뭐 지난 이월부터 계속해서 일월부터 이 강의 시작할 때부터 어떻게 말씀드렸냐면, 자산시장은 디커플링 이루어져야 연준이 의도하는 인플레이션이 없어질 것이다. 그래서 결국은 암호화폐 시장, 특히 뭐 암호화폐라기보다는 코인 시장 쪽에서의 버블이 꺼지고 그 다음에 주식시장으로의 안정성이 확보가 된다면 또 한 번의 상승 기류가 나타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어, 이번에 나타난 현상이 아마 그 전초가 된 것 같습니다. 이제 코인 시장에서의 버블은 이제 꺼졌다고 보여지는데, 꺼졌다는 표현이 이제 끊임없이 하락하겠습니다. 상승 반전, 상승 반전인데, 유동성이 과거처럼 이제 풍부하게 코인 시장에 유입되지는 않을 걸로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물론, 어, 지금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불편하시죠. 제가 수차례 불편하다 말씀드렸습니다. 코인 시장이 하나의 자산 시장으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걸 이해를 합니다. 네, 그러나 그게 어느 순간, 어느 순간에 진입과 뭐 빠져나오지 못한다면 굉장히 데미지가 크다고 했죠. 코인 시장은, 지금의 코인 시장은 천육백 년도의 튤립 투기와 저는 같다고 보여지고 있고요. 튤립 투기보다 더 심하다고 보여졌습니다. 그래서 물론 자산, <clears throat> 코인 시장에 참여를 했다가 뭐 적당한 순간 수익을 창출하고 나오면 되었는데, 그게 쉽지가 않아서 저는 관망만 하고 있었는데, 만약에 저에게 숏을 칠 기회가 있었다면 숏을 쳤을 것입니다. 레버리지가 심하다 보니까 못했는데, 그래서 혹시 뭐 유월경인가요? 다음 달에 미국에서 어, 인버스, 암호화폐 시장이 인버스가 뭐 두 배짜리나 세 배짜리 이티에프로 출시가 되면 바로 그날 투자하겠습니다. 아무튼 우리 워렌 버핏이 말씀하신 것처럼 지난달에 주총에서 암호화폐 전체 시장 이십오 달러가 되어도 사지 않겠다는, 그래서 이번에 굉장히 힘드신 분들이 있습니다. 뭐 테라, 이번 사건에 터져서 테라 루나 스테이블 코인의 그 소용돌이, 폭풍의 소용돌이, 죽음의 소용돌이라고도 표현하죠. 이제 그게 이제 코인 시장 안에서 이루어졌지만 저희도 이루어졌었죠. 암호화폐 자산시장, 주식시장, 부동산, 그다음에 원자재 시장, 뭐 이렇게 해서 서로 맞물렸었습니다. 이 고리를 이제 하나씩 끊어내는 과정이고요.
그쪽에 계신 분들한테는 뭐 불편하다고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번 기회에 저는 코인 시장은 이제 반등하기가 쉽지 않다. 향후 한 오 년 이상은, 오 년에서 십 년 잊혀진 시장이 될 것 같습니다. 엄청난 버블의 후유증이니까요. 그리고 이제 만약에 십 년 뒤에도 살아남은 기업이 있다면, 그런 화폐가 있다면 그건 자산시장으로서의 하나의 자산이 되겠죠. 워렌 버핏이 말하듯이 금은 알을 낳지 않는다고 하고 있죠. 그러나 비-, 어, 이런 암호화폐 시장에서도 알을 낳지 않겠지만 나름대로의 시장에서의 뭐 기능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나 블록체인 기술을 제가 부정하지는 않습니다. 블록체인 기술은 이제 현실화돼서 많이 사용을 하겠죠. 대개 보면 이렇게 버블이 터지고 나면 그와 연관된 기업들의 산업들이 한 십 년 정도 지나면 꽃을 피우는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투자가 이루어져야 되고 또 투기가 이루어져야 그 산업이 발전하는 게 역사적 사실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코인 시장은 혹시라도, 혹시라도 투자를 계획하시고 계시다면 저는 적극적으로 말리고 싶습니다. 저도 이번에 제 주위를 계속해서 검토하고 있는데 다행인지 불행인지 모르겠으나 저희 가족은 누구도 하고 있지 않습니다. 다들 주식 투자를 하는데 주식 투자에서 저희는 tqqq, 그 다음에 yinn, 그 다음에 솔, 뭐 이렇게 지수 중심의 투자를 하고 있죠. 그래서 매월 지금 하고 있더라고요. 소량이 적어서 큰 의미는 없, 없으나 그래서 시작이 미약하고 끝은 창대하겠죠. 그래서 투자의 세계에서 이런 약간의 버블 성격의 입지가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래서 요즘 온라인상에 유튜브라든가 또 방송에 또 언론 보도에 보면 코인 시장에서 하루 만에 뭐 어마어마한 재산을 잃고 상심하는 뭐 이런 내용들의 기사가 있는데, 혹시라도 그런 분들 보면 재기를 해야 됩니다. 재기를 해야 되죠. 죽고 사는 문제가 아니면 문제 되지 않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죽고 사는 문제니까요. 죽고 살지 문제가 아니라면 다 극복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약간의 충격은 있, 있으면 많이 있겠지만 좀 인내하고 다시 한번 자산시장에서 기회를 해야 되는데, 한번 또 이렇게 코인시장에서 망한 사람들은 또 코인시장 또 갑니다. 그게 환상이 빠져 있는 거죠. 나름대로 이론적인 체계 뭐. 그래서 이번에 테라와 관련돼서 작년, 재작년 계속, 계속 제 블로그나 유튜브 보시면 저는 하지 말란 쪽이었습니다.
하지 말한 적이었는데, 아무튼 저희 주위에도 들리는 소문에 안타까운 일들이 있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렇다면, 그렇다면 생각해 보시면 저는 이 레버리지 이제 이쪽이 이제 버블이 시작이 됩니다. 이쪽이 버블이 시작이 되니까 정신 바짝 차리셔야 됩니다. 지금 투자하신 분들은 버블을 만들어가는 과정의 시작의 시작이다 보시면 되겠고요. 이제 본격적인 이쪽에서 버블은 백 배, 천 배가 나올 겁니다. 백 배, 천 배가 이렇게 나오면 그때 정도는 또 버블을 인식하고 뭐 전 재산 그때 더, 더 넣을 게 아니라 한 십분의 일 전체 자산의 뭐 오 퍼센트 이내에서만 투자를 하시고 나머지는 채권 쪽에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하는 게 맞지 않겠냐 싶고요. 지금은 아니죠. 지금은 채권에 하는 것보다는 이쪽에 세 배짜리에 투자하는 게 맞습니다. 맞는데 어, 지수에 투자하는 게 맞죠. 지수에. 그래서 우리가 tqqq, yinn, 중국에, 그 다음에 솔, 뭐 다른 뭐 지수도 있습니다만 대표적으로 이런 세 개 종목이 저는 개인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저는 이게 중국의 지수에 조금 더 비중을 두고 있는데, 어제 저녁에 상승이, 이번 금요일날 상승이 이번 하락에, 기나긴 하락의 종지부를 찍었다면 조금 아쉽죠. 저는 개인적으로 뭐 다음 달까지 해서 좀 더 매수할 기회를 주어진다면 저희가 목표로 했던 그 수량 정도는 채울 수가 있는데, 그래서 이제 그게 할 수가 없다면 조금 아쉽긴 합니다. 아쉽긴 한데 뭐 어쩔 수 없죠. 시장을 제가 이길 수는 없으니까요. 개인적으로는 아쉽다는 것은 확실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 플랜을 좀 시작을 했는데, 두 번째 플랜이 완성이 되기 전에 반등하는 모습이 나빠 보지는 않습니다. 일단은 이 코인 시장에서의 버블을 확인했고요. 확인했고, 그 다음에 중국 시장의 강세, 중국이 버텨주고 있었죠. 중국의 시장의 강세가 나타남으로써 이제 전 세계적인 공급량에서 어느 정도 숨통도 튈 것 같고요. 주식시장 선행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식시장 통상적으로 육 개월 정도를 선행한다는 게 우리가 일반적인 어, 생각들이니까 먼저 선행하고 있는 거죠. 중국이 지금보다는 육 개월 뒤에는 지금보다 나을 것이다. 그래서 잘 버텨주고 있었습니다. 뭐 여기서 조금만 더 오르면 이제 우리들이 그 매집했던 한 오, 오 달러 정도, 그 정도가 평균 가격이지 않습니까? 전번에 물렸던 사람들. 표현이 좀 이상한데, 저, 저, 저는 그보다 좀 내려왔습니다만.
아무튼 오 달러 정도 본다면 이미 한두 번 상승이면 이제 끝나죠. 여기서 저점에서 물량 없이 상승할 테니까. 그래서 봤더니 종목 장세에서 이제 수익률 게임인데 이게 불편한 게 있습니다. 추적오차 때문에 이제 알리바바를 저는 개인적으로 하고 있지 않습니까? 알리바바가 상승이 좋아요. 어제 저녁에 팔 퍼센트 상승이면 추적오차로 하면은 이십사 퍼센트, 세 배짜리니까 기본적으로 이십사 퍼센트가 상승해야 되는데, 영국 시장 열두 시 반에 끝나죠. 영국 시장 열두 시 반에 끝나고 미국 시장은 다섯 시에 끝나기 때문에 여기에 따른 추적오차가 발생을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영국 시장이 뭐 유럽 시장이 정상적으로 개장했을 때 그 차익만큼 올라서 조-, 시작은 좋은데 또 미국 나스닥이 선물이라든가 또 분위기 유럽 증시가 안 좋으면 다시 빠져버리죠. 그래서 이게 추세를 형성하기 전까지는 개별 종목에 투자할 때는 최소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사자마자 손해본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근데 그게 어렵죠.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사자마자 손해본다는 마인드가 어렵기 때문에 제가 투자를 권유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그냥 인에 투자하는 것이, 어제 보면 개별 종목의 상승률보다 인의 상승률이 좀 좋았죠. 그러니까 지금은 특히 이제 수익률 측면에 따라 붙은다면 아직은 전체적인 시장에서 지수가 먼저 반등을 하는 국면이기 때문에 뭐 인이라든가 뭐 이런 지수 종목의 투자가 더 맞아 보이는데, 이게 좀 안정이 되면 이제 개별 종목의 이제 상승세가 더 뚜렷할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어떤 종목을 찾아야 되냐면, 미국 나스닥 백에서 또는 인에서 먼저 치고 나가는 종목이 있습니다. 지수 상승률보다 더 앞서가는 종목을 찾아내서 그 종목에다 실어 놓는 것이 수익률 측면에서는 최고죠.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어제 저녁에 몇 종목 살펴봤는데, 어, 지수가 빠졌다고 그럴 때 어떤 종목이 먼저 치고 가는지 예상치는 크게 벗어나고 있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나스닥 쪽에서는 세 개 종목이 먼저 치고 가는 것 같아요. 다른 종목보다. 그래서 그 종목이 앞서가면 뒤따라가는 후발주자로. 뭐 중국은 뭐 당연히 바이두나 알리바바 뭐 이런 쪽이 상승률이, 특히 이제 바이두가 더 나은 것 같은데, 바이두는 저희가 개별 종목에서 거래량 자체가 없죠. 없습니다. 좀 아쉽고요. 어, 알리바바 같은 경우는 거래량은 있는데 그게 어제 한, 한 번에 백이십만 주 사면, 그렇죠. 그래서 그게 금액으로는 얼마 안 되죠. 금액이 안 되는데, 그래서 지금은 어, 만약에 혹시 지금 진입하신 분들은 정말 나라를 한 다섯 번 구하신 거죠. 나라를 다섯 번 구했습니다. 거의 저점을 형성하는 과정에서 진입하셨기 때문에 부담 없이 지수에 투자하는 게 맞습니다. 지수에 투자하는 분이 맞고, 지금 지수에 투자는 어느 정도 금액이 충분하신 분들은 저처럼 뭐 개별 종목의 소량의 자금을 투입하셔서 부담 없이 이 시장을 즐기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러나 저는 좀 절박한 마음으로 첫 번째 플랜은 마무리를 지었다고 했고, 이제 두 번째 플랜을 시작하는 과정에서 어제 상승이 조금, 음, 지난번 상승들보다는 조금 구조적인 문제에서 제가 파악했던 예상치로 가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나아 보입니다. 지난번에는 나스닥 오르면 비트코인도 오르고 좀 코인 시장도 오르고 뭐 중국 시장은 뭐 이렇게 됐는데, 지금은 제 예상, 제 시나리오대로 비슷하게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이번 상승장이 좀 더 나아 보입니다. 그건 사실인 것 같고요. 어차피 시계는 올 시월과 십일월로 맞춰져 있기 때문에 전 세계에서 강대국 미국과 중국이, 그래서 이제 지금 정도면 분위기 좀 반전을 시킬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중국의 공급, 이거 없이는 지금의 미국의 인플레이션을 도저히 잡을 수 없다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이든 대통령이 수단과 방법을 가지 않고 인플레이션을 잡겠죠. 인플레이션 잡을 겁니다. 아마 이번에 우리나라와 일본을 방문하고 있는데 아마 이런 내용에 대해서도 언급이 되지 않겠느냐. 그리고 이례적으로 반도체 공장까지 지금 뭐 방문을 하는 거니까요. 미국의 향후에 반도체 부족은 우리가 충분히 나타날 수 있어요. 전 세계는 이제 실제로 이번 전쟁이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면 반도체 전쟁이 되겠죠. 반도체 전쟁이 될 것입니다. 사 차 산업혁명은 우리가 피할 수 없는 숙명이니까요. 좀 아쉽긴 합니다. 아쉽긴 한데, 자, 이번 어, 자산시장의 여러 가지 변동성들은 뭐 교체에 나타난, 교체에 나타난 내용들이고요. 또 하나 이런 이제 그 이런 변동성, 큰 변동성 주고 나면 기존에 왔던 종목들에서 탈락하는 게 거의 대부분이라고 말씀드렸죠. 새로운 종목들이 진입을 합니다. 새로운 종목들이 진입해서 나스닥 지수를 다시 이끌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게 시총이 커지겠죠. 시가총이 커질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어디에서 이제 봐야 되냐면, 어, 실적 발표, 실적 발표에서 실적이 탄탄한 기업, 그리고 미래에도 실적이 상승하는 이런 종목들이 몇 개 나왔죠. 네, 그런 종목 중심으로 나스닥은 움직일 걸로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뭐 개별 종목에 혹시 하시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이것은, 어, 코인 하는 마음으로 변동성이 그렇게 클 겁니다. 그러나 코인보다는 좀 낫겠죠. 낫습니다. 본질 가치가 있으니까요. 그러나 이거 레버리지 상품이라는 걸 항상 인지하시고, 인지하시고 또 세계 각국이 뭐 미국에서도 이번 코인 사태, 암호화폐 시장의 이런 급락, 이런 피해 사례 때문에 아마 진입 장벽을 높일 걸 예상을 합니다. 뭐 국내에도 이런 진입 장벽을 높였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뭐 투자를 하시는데 정말 조심하시고요. 투자는 본인의 책임이시니까 중요한 자산 소중하게 지키시기 바라고, 기회는 분명한 건 사실입니다. 요즘같이 제가 약간 설레고 기분 좋은 날이 없는데 결국은 자금이 없는 거죠. 네, 자금이. 많은 자금도 필요 없는데 저에게 한 오백만 원이나 천만 원 정도만 있다면 충분할 것 같은데요. 오백만 원, 천만 원은 이것보다는 더 낫겠죠? 개별이. 이건 지수가 어, 이렇게 두 배, 이렇게 네 배 가야 수익률이 큰데 이건 그렇지 않습니다. 개별 종목은 좀 추적오차가 아마 이건 이제 본격적으로 이 개별 종목 레버리지 상품에 대해서는 수익률이 아직 나온 게 없어요. 시작하자마자 빠졌기 때문에, 지난 그랬지 않습니까? 지난 이 년간 시작하자마자 빠졌기 때문에. 그런데 지금부터는 이제 아마 이쪽이, 이쪽 시장을 대체해서 또 이쪽에서 많은 공부가 돼 있지 않습니까? 레버리지 쓰는 게, 레버리지 상품을 이해를 하고 또 투자를 했던 경험자들이 이쪽으로 빠질 겁니다. 이쪽은 건너뛸 수도 있어요. 이쪽은 건너뛰고 이쪽으로 이제 오기 시작하면은 어느 정도 이쪽에서 뭐 약간 스타라고 할까요? 먼저, 먼저 어떤 걸 가시는 거 보여줘야 됩니다. 보여주는 종목이 하나 보여야 그걸 따라가죠. 비트코인도 그렇게 해서 역사를 만들어낸 거죠. 암호화폐 시장도. 비트코인이 먼저 이렇게 대장주로서 역할을 해주니까 아류들이 나중에 더 수익이 컸죠. 똑같은 형태가 나올 거라 예상합니다. 똑같은 형태로. 버블의 역사는 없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버블은 세 배 레버리지 상품에서 개별 종목에서 나올 것이다. 근데 지금 상장되어 있는 걸 잘 보셔야죠. 미국에는 상장된 게 없고요. 영국에 상장되어 있는데 이 종목들 잘 검토해서 일단 거래량이 터져줘야 됩니다. 그러나 어, 시장이 좀 안정이 되면 엘피들이, 유동성 공급자 엘피들이 거래량을 좀 맞춰주겠죠. 그렇지만 분명한 것은 사자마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손해보고 산다는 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게 감당이 안 된다면, 그렇죠. 만약에 일억을 투자한다. 사자마자 이십 퍼센트 손, 이천만 원 손해보고 투자하실 분은 없잖아요. 그러니까 소액으로 이, 뭐 십만 원 투자했다. 십만 원 투자했는데 시작하자마자 이십 퍼센트, 뭐 이만 원 손해봤다. 그 정도야 내가 감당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십만 원이 백만 원, 천만 원, 여기서 한 번 더 가면 일억이잖아요.
천 배니까. 여긴 천 배입니다. 여긴 백 배고. 백 배와 천 배 전혀 다른 문제잖아요. 지수가 백 배, 여기 개별 종목이니까 천 배. 이런 개념이기 때문에 좀 투자하실 때 좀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도 그 개별 종목은, 어, 지금 알리바바 사고 있는데 거의 제가 일 차 목표는 샀죠. 만주 정도 샀으니까. 금액은 얼마 안 됩니다. 금액은 얼마 안 되는데 현금 들어오면은 바로바로 가격 호가 무시하고 그냥 사는 거죠. 호가가 사라질 수도 있으니까. 근데 엘피들이 계속해서 높게 이제 움직여주죠. 그래야 맞습니다. 높게 했다가 또 팔고 엘피 유동성 공급자들이 상패만 안 된다면, 상패만 안 된다면 한번 해볼 만하다고 생각하고, 꼭 초기에 암호화폐 시장 같아요. 지금 이쪽 종목을 보면 거래량도 없고 아직 여기서 스타가 돼서 돈 벌었다는 내용도 없고 그렇잖아요. 소문만 무성했던 거죠. 이런, 이런 데 투자해서 수익을 보시면 주의 없잖아요. 없잖아요. 근데 이쪽은 있었잖아요. 이런 게 차이가 있는 거죠. 이론상이잖아요. 우리가 backtesting만 해서 지난 십 년간 투자했다면 뭐 만 사천 퍼센트 뭐 이렇게 냈다는 거지, 실제로 이걸 투자해서 이렇게 내신 분 없잖아요. 그러나 이쪽은 안 그랬죠. 그렇지 않았잖아요. 이쪽은 시장에 참여해서 정말 뜻밖의 특히 이십 대, 삼십 대 분들은 큰 자산을 이뤘다가 이번에 한 번에 다 간 것 같아요. 거의 소멸됐습니다. 근데 가장 현명한 투자, <laughs> 이쪽에 현명한 투자자들은 자기 그릇을 만족을 하고 부동산으로 돌려놓으신 분들은 성공, 뭐 자산을 좀 지킨 것 같고요. 그렇지 않으면 이번에 테라 같은 경우는 뭐 십 위 안에 들었던 뭐 거래량과 또 우리나라에서 또 우리나라 사람이 관계됐다는 것이 좀 그렇긴 한데, 아무튼 제가 보기에는 끝난 것 같습니다. 언젠가 폭발할 듯한 그런 분위기였는데 하루 만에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상폐까지 되고 이렇게 느꼈기 때문에 이쪽에 투자하신 분들 불안해서 잠시라도 시장을 떠날 수가 없겠죠. 그러나 저희는 안 그러잖아요. 저희는 뭐 회사라는 뭐 애플이라든가 이런 회사를 놓고 세 배짜리를 하는 거니까 애플이 하루 만에 삼십 퍼센트 하락하면 어쩔 수 없고요. 그러지 않기를 바랍니다. 자, 어, 지금 제가 뭐 하고 투자하고 있는 방향에 대해서 뭐 꾸준하게 저는 이렇게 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특별하게 할 말도 없죠. 시간이 이제 해결할 문제고요. 혹시 이 방송이 조금이라도 위로가 되시면 그게 제가 만족하겠습니다. 그렇잖아요. 코인 시장에 가장 불편한, 레버리지 시장에서 tqqq 시장에서 가장 불편한 방송이죠, 제 방송이. 그러니까 그 뭐죠? 시청자도 없고. 지금 막 민망해요. 뭐 오십 에 팔십 에 뭐 이런데 굳이 찍어야 하나 이런 생각도 들고. 그래서 지금 저희 지금 현재 카페 우리 회원님들, 또 저희 가족으로 저 같이 하신 분들이 어느 정도 자리가 잡으면 이제 그만해야죠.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지금 이제 한 번 더 지켜보는데, 뭐 다음 주에 미국 옵션 만기일이지 않습니까? 음, 그때만 좀 잘 변동성, 근데 하방에 베팅하기는 조금 이제 불편해 보이죠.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좀 자리를 잡아가는 분위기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좀 더 하락하면 저는 좀 더 기회가 있는 거고요. 저에게는 상승해도 거기 또 그냥 오는 만큼 그대로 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